안녕하세요. 연구교수 김정희입니다. 지금부터 더 단단 적분 4단원 추가 문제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분 4단원에서 진행될 문제는 1번, 4번, 6번, 10번, 14번, 18번, 19번입니다. 자, 1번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자, 1번. 극좌표로 서술된 다음 점들을 직교좌표계로 나타냈을 때 2, 4분면 위에 있는 점은, 자, 얘네들이 다 극좌표로 서술되었다고 하니까 다 지금 r, 세타의 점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거를 직교좌표계인 x, y로 바꾸고 싶은 거죠. 어떻게 바꾸죠, 이거를? 관계식을 이용해서 x는 r 코사인 세타고 y는 r 사인 세타라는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그리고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x, y로 바꿨을 때 2, 4분면 위에 있는 점은 이라고 물었으니까 얘가 음수, 얘가 양수가 되게 하는 그런 r, 세타를 찾아야겠습니다. 동의? 그래서 우리는 그냥 정확하게 x와 y를 구해내진 않을 거고 그냥 부호만 보고 판단을 할 거예요. 그냥 어차피 2, 4분면 위에 있는 점들만 찾아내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1번. 자, r이 이거, 세타가 이거. 그럼 x는 마이너스 2의 코사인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자, 코사인 마이너스 3분의 파이는 양수니까 마이너스 2, 음수, 양수, 얘는 음수. 동의? 그 다음 y는 계속 이런 식으로 해볼 거예요. R 사인 세타고 마이너스 2 음수 사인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음수, 그래서 양수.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얘는 음수 콤마 양수네요. 끝났네. 그래서 답은 1번이네. 뭐야, 이 재미없는. <laughs> 그 다음 2번. 자, 그 다음 x는 r 코사인 세타. 오케이. 얘도 마찬가지로 음수 곱하기 양수, 음수. 자, y는 r 사인 세타고 음수 곱하기 양수가 돼서 음수. 그러니까 얘는 음수 콤마 음수 3, 4분면 위에 있는 점. 자, 3번. R이 이거, 세타가 이거. 자, x는 r 코사인 세타. 그러면 양수 곱하기 양수, 양수. Y는 2의 사인 세타 양수 곱하기 음수, 음수. 그러니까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 4, 4분면 위에 있는 점. 자, 4번. X는 R 코사인 세타. 맞죠? 3분의 파이.
그럼 얘는 양수 곱하기 양수가 돼서 양수. 자, y는 r sin 세타고 2 양수 sin 3분의 파이 양수 양수. 그래서 얘는 플러스 콤마 플러스 1 4분면 2에 있는 점 될까요? 그래서 1번이 정답이었다. 괜찮겠죠? 자, 넘어갈게요. 그냥 정확하게 값을 구하지 말고 부호로 판단하시길 바랄게요. 자, 넘어갑니다. 4번. 다음은 원들의 방정식들이다. 이 중 반지름이 가장 작은 것은? 자, 1번부터 볼까요? 자, 1번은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1인 원이죠. 그래서 얘는 그냥 반지름이 1. 그 다음 2번도 반지름이 1이죠. 이 R은 1이랑 뭐가 다르나 생각을 해보면 R은 1은 세타에 따라서 R이 계속 1인 상태니까 세타 방향에 따라서 계속 이런 식으로 세타가 0부터 2파이까지 갈 때 이 방향으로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근데 R은 마이너스 1이 되면 세타가 0일 때 마이너스 1이라서 여기서 찍히고 다 반대, 대칭돼서 원점 대칭돼서 찍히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 방향이 반대지만 어쨌든 반지름이 1인 원을 그리는 건 차이가 없다. 자, 3번. 3번 보니까 이게 원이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런 걸 알아서 sin 2세타가 2 코사인 세타 sin 세타라는 걸 알아서 여기 자리에 지금 2분의 세타가 들어간 상태구나. 즉 2 sin 2분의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는 sin 세타가 될 거고 지금 난 이거를 구하고 싶었던 거니까 저식은 결국 R은 2분의 1의 sin 세타가 되겠다. 그쵸? R은 A sin 세타는 지름을 A로 하는 원이었죠. 지름을 A로 하는 원이었으니까 지금 지름이 2분의 1인 상태. 그럼 반지름은 4분의 1이 되겠죠. 동의? 자, 그럼 넘어가. 4번. R은 1-2의 사인 제곱 2분의 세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코사인 2세타가 1-2 사인 제곱 세타라는 거 알고 있고, 그러면 1-2의 사인 제곱 2분의 세타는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R은 코사인 세타였던 거예요.
오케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R은 A 코사인 세타 요런 극방정식은 지름이 A이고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원의 방정식이라서 얘의 반지름은 절반인 2분의 1이겠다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얘는 2분의 1을 가지겠네요. 그래서 다 비교했을 때 가장 작은 것은 3번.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자, 6번 극방정식의 곡선. 요거는 어떤 모양을 이루느냐. 자, 우리가 극방정식의 모양에 대해서 공식을 하나 알고 있었어요. R은 T 플러스 마이너스 S에 여기는 사인 세타가 오거나 코사인 세타가 오면 되고, 이거분의 1은 S와 T의 대소관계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졌다. T가 크면 타원, T와 S가 똑같으면 포물선, S가 더 크면 쌍곡선. 이런 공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T와 S를 끌어내서 모양을 판단했으면 됩니다. 얘가 지금 T인 상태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고려 안 한다고 했으니까 그냥 사인 앞에 있는 계수 1이 S가 될 거예요. 그럼 T랑 S랑 똑같은 상황이니까 포물선이 될 거고, 그래서 선지에서 포물선을 골라보면 2차 함수가 되겠네요. 오케이? 요게 근데 만약 생각이 안 났다라고 하면 직접 계산을 한번 해봐야죠. 자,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요게 실전풀이. 근데 만약에 정말 생각이 안 났다. 그럼 손풀이 R은 1- sin 세타니까 양변에 1- sin 세타를 곱해줄게요. 그럼 R은 R- R sin 세타가 1이 될 거고, 우리는 x가 r 코사인 세타, y가 r 사인 세타, r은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싹 다 대입. 얘는 y가 되겠죠. 얘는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될 거예요. 그럼 다시 쓰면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y는 1이 될 거고, 넘기면 1 플러스 y. 양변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y제곱 날라가면 x제곱은 2y 플러스 1, 정리하면 2y는 x제곱 마이너스 1, y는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즉 2차 함수가 되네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2차 함수임을 알아내도 문제는 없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똑같이 3번. 자, 넘어갈게요.
자, 10번. 주어진 극방정식을 직교방정식으로 나타내면, 자, 직교방정식으로 나타낼 때 늘 생각해야 되는 건 x는 r 코사인 세타다. 두 번째, y는 r 사인 세타다. 그 다음 r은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다. 자, 그래서 바꿔볼게요. 근데 바꿀 때 약간 이제 포커스가 그거인 거죠. X라는 건 코사인에 r 붙어 있는 녀석이고 y라는 건 사인에 r 붙어 있는 녀석이니까 극방정식 내에 사인이랑 코사인 자체가 있으면 좋겠어, 1번. 그리고 거기에 r이 붙어 있으면 좋겠어, 2번. 그러면 붙어 있는 거 가지고 x로 바꿔주고 y로 바꿔주면 되니까. 자, 그래서 문제에서 사인 2세타가 제시됐는데 이거를 쪼갤 거예요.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로. 그러고 싶은 거죠. 그럼 얘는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앞에 r이 붙어 있으면 다 xy로 바꿀 수 있으니까 여기에도 r, 여기에도 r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양변에 r제곱을 곱할 거예요. 그럼 r 4승은 4, 사인 앞에 r 하나, 코사인 앞에 r 하나. 이렇게 됐나요? 자, 그러면 얘는 뭐 y, 얘는 x가 될 거고, r의 4승은 우리가 지금 r이 이거라는 거 알고 있고, 그러면 다시 말하면 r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r4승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오케이? 전개를 해보면 x4승 2x제곱 y제곱 플러스 y4승 마이너스 4xy는 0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별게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4번. 그래서 약간 어떤 식으로 계속 바꿀 건지 요거를 이용해서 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14번. 극방정식으로 주어진 곡선에서 세타는 2분의 파이인 점에서의 접선 위의 점이 아닌 것은, 자, 접선 위의 점이 아닌 것은 이라고 물으면 접선부터 세워야겠죠. 접선을 세우려면 접선의 기울기가 필요하고 그 접선의 기울기는 dy, dx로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dy, dx는 우리가 다시 쓰면 dy d 세타, dx d 세타라고 쓸 수 있었죠. 이렇게 쓰는 이유는 우리 극방정식에서는 x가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X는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로 정의됐고 r이 지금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 똑같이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타로 미분, 세타로 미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y를 미분. 자, y를 미분하면 자, 앞에 거 미분 마이너스 사인 세타, 뒤에 거 그대로. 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다음 x를 세타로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 사인 세타. 세타가 2분의 파이인 점에서. 자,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자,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니까 코사인부터 싹 다 지우고 갑시다. 날라가고 날라가고, 자, 부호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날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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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네요. 그쵸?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에 1 되고 마이너스 1에 1 이렇게 돼서 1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접선의 기울기는 1인 상태예요. 그리고 접선을 세워야 되는데 이 접선을 세우려면 기울기랑 한 점이 필요하죠. <clears throat> 자, 한 점은 마찬가지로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하면 돼요. 자, x는 자, 뭐래요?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니까 0이 될 거고 y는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니까 1이 되겠네요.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기울기가 1이고 0,1을 지나는 접선. 자, 얘는 1 x-0 플러스 1이고 얘는 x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접선은 y는 x 플러스 1이었던 거예요. 이거 위에 있는 점이 아닌 것은, 즉 y는 x 플러스 1을 성립시키지 못하는 점은, 즉 뭐 y가 x보다 1 크면 되겠네요. 자, 1 크지 않는 거 찾아봅시다. 2 크네요. 그래서 1번이 정답. 1 크고 1 크고 1 크니까 2번, 3번, 4번은 접선 위에 있다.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겠죠? 넘어갈게요. 18번 극좌표로 나타낸 곡선 R은 2의 2세타 위의 점 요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직교좌표계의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극좌표로 나타낸 곡선, 즉 극곡선을 하나 주고 이거 위에서의 어떤 점이라고 하면 이 점은 말 안 해도 R, 세타의 점이에요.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세타는 파이, 세타는 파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직교좌표계로 나타내시오 이거인 거죠.
자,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려면 접선의 기울기가 필요하고 접선의 기울기는 dy dx. 지금 우리는 x는 r 코사인 세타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 상황에서는 2의 2세타 코사인 세타로 쓸 수 있고 마찬가지로 y도 r 사인 세타니까 이 상황에서는 2의 2세타의 사인 세타. 자, 동의? 그래서 이 dy dx를 dy d세타, dx d세타로 바꾸죠. 자, 그러면 y에 대해서 미분, 이 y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 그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그 다음 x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 됐을까요? 그럼 위아래 2세타, 2의 2세타로 나눠줘도 괜찮겠죠. 2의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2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 상황에서 세타에 파이 대입하기. 그러면 사인은 다 0이 될 거고 코사인은 약분되면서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럼 기울기는 구해놨고 이제 한 점을 구하면 되겠네요. 자, 한 점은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입하는 거죠. 지금 세타가 파이인 상황이니까 얘는 0 될 거고 얘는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이니까 2의 2파이, 마이너스 2의 2파이가 되겠습니다. 즉, 한 점은 마이너스 2의 2파이, 콤마 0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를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세어보면 y는 2분의 1에 x 플러스 2의 2파이 플러스 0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쓱 찾아보면 2번이 되겠네요. 자, 괜찮겠죠? 아까랑 똑같은 문제였어요. 그냥 이 점이 r, 세타라는 걸 읽었으면 문제가 없었을 거다. 오케이, 넘어갈게요. 19번 극곡선 R은 세타 제곱에 대하여 세타는 2분의 파이에서의 동경과 접선이 이루는 각은, 자, 우리 적분 4단원에서 이런 걸 배웠어요. 동경과 접선이 이루는 각을 파이라고 뒀을 때 이 파이는 탄젠트 파이는 R'분의 R을 만족해야 된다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걸 파이라고 두고 탄젠트 파이를 구해볼 거예요.
그럼 탄젠트 파이는 r'이니까 2세타분의 세타 제곱을 만족해야 되고 약분하면 2분의 세타를 만족해야 돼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세타는 2분의 파이에서 에라고 했기 때문에 세타는 2분의 파이를 대입해줘야 되고 계산해보면 4분의 파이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쓰면 탄젠트 파이는 4분의 파이를 만족하는 거죠. 그럼 파이는 아크탄젠트 4분의 파이가 될 거예요. 근데 답에 탄젠트, 아크탄젠트 4분의 파이가 없죠. 그럴 때는 어떻게 했죠? 얘를 가지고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탄젠트 값이 아닌 코사인이나 사인 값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럼 찾아보면 16 플러스 파이 제곱이 되고 코사인 파이는 루트 파이 제곱 플러스 16분의 4, 사인 파이는 루트 파이 제곱 플러스 16분의 파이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파이라는 건 아크탄젠트 4분의 파이가 될 수도 있지만 아크 코사인 루트 파이 제곱 플러스 16분의 4가 될 수도 있고 아크 사인 루트 파이 제곱 플러스 16분의 파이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답을 찾아보면 3번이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괜찮겠죠? 물론 선지 이게 있었으면 얘도 답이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적분 4단원 추가 문제 풀이였고 우리는 더 단단 적분 5단원 추가 문제 풀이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